수학 Mathematics의 어원. 수학을 뜻하는 영어 단어 mathematics는 고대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학문적 개념이다. 그 어원은 고대 그리스어 μάθημα에서 비롯되었으며 이는 배움, 지식 또는 배워야 할 것을 의미한다. 이 단어는 단순한 계산이나 숫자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인간이 배우고 익혀야 할 모든 학문적 지식을 포괄하는 개념이었다. 형용사형인 μαθηματικός는 배움에 관련된 또는 학문적인이라는 뜻을 지니며 이후 라틴어 mathematica를 거쳐 중세 프랑스어 mathématique로 전파되었고 결국 영어 mathematics로 정착하게 되었다. 영어에서 mathematics는 복수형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단수로 사용되는 명사이다. 한편 한국어의 수학이라는 표현은 십구 세기 중국에서 서양 수학서를 번역하면서 처음 등장한 용어이다. 대표적으로 수학계몽이라는 책에서 사용되었으며 이전에는 산학이라는 표현이 일반적이었다. 이후 일본과 한국에 전파되면서 오늘날의 수학이라는 용어로 자리잡게 되었다. 결국 mathematics라는 단어는 단순한 계산을 넘어서 인간의 지적 탐구와 학문적 배움의 본질을 담고 있는 용어라고 할 수 있다.